안녕! 우와, 엄청 많아! 우와, 말랑핑 스티커야! 골드레어 디저트야! 안녕! 난 로미라고 해. 지금 티니핑들이 하트로즈에서 디저트를 만들고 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랜덤 토이에서 디저트를 뽑아 선물을 주려고 해. 자, 그럼 디저트 랜덤 토이를 열기 전에 어떤 디저트들이 있는지 알아볼까? 우와, 이렇게 많은 디저트가 들어있구나. 물음표로 숨겨진 디저트들도 있나봐. 그리고 뒷면을 보면 주얼리레어, 골드레어? 너무 예쁘다. 꼭 뽑아야지. 이 디저트들은 디저트샵, 마트, 주스 가게, 아이스크림카에 필요한 디저트들인데 그럼 난 여기 하츄핑 롤케이크랑 마카롱, 그리고 물음표로 된 디저트들이 갖고 싶어. 그럼 이제 디저트들을 뽑아볼까? 자, 그럼 한번 열어볼게. 우와, 엄청 많아. 한 박스 안에 20개나 들어있대. 절취선을 이렇게 뜯어서 하나, 둘. 우와! 사탕도 들어있고 설명서도 들어있어. 아, 설명서엔 물음표였던 디저트들이 다 나와있어. 그리고 귀여운 스티커도 들어있네. 우와! 말랑핑 스티커야. 디저트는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닌가 봐. 뿌뿌핑 과자 상자, 도넛, 샌드핑의 초코 음료도 있어. 도넛은 디저트샵에, 초코 음료는 주스 가게에 필요한 디저트구나. 자, 그럼 스티커를 붙여볼게. 여기도 반대편에도. 우와, 너무 귀여워. 이제 두 번째 랜덤 토이를 열어볼까? 이렇게 열어서 스티커, 설명서. 우와, 골드레어 디저트야! 여기 설명서에 보면 7번 골드레어야. 너무 예뻐. 너무 기분 좋아. 다음엔 어떤 디저트가 나올까? 하나, 둘, 얍! 우와, 말랑핑 롤케이크야. 너무 귀여워. 어쩜 이렇게 앙증맞고 귀여울까? 뽑고 싶었던 롤케이크를 뽑았어. 자, 다음 거. 하나, 둘. 우와, 이번엔 엄청 큰 주얼리 레어 케이크야. 케이크 받침에 케이크까지. 너무 예뻐. 한 번 더. 하나, 둘. 우와, 주얼리 레어 케이크가 또 나왔어. 이번엔 하츄핑 케이크야. 얼른 스티커를 붙여야겠어. 하츄핑 케이크 완성! 갖고 싶었던 디저트들이 전부 나왔어. 그렇다면 이제 어떤 디저트들이 있는지 알아볼까?
이제 마지막 랜덤 토이야. 벌써 마지막이라니 너무 아쉬운걸? 하나, 둘! 케이크 박스에 과자 박스, 그리고 아이스크림이 나왔어! 완전 귀여워! 그럼 스티커까지 붙이면 포실핑 아이스크림 완성! 드디어 티니핑들에게 선물할 디저트들을 다 뽑았어! 특히 하츄핑 롤케이크랑 레어 디저트들을 뽑아서 너무 기뻐! 그리고 여기 빠진 게 있지 않아? 자, 얍! 과자랑 케이크 박스도 이만큼 나왔어! 이렇게 쇼핑백엔 디저트를 보관할 수 있고 케이크 박스에 케이크를 넣을 수도 있어. 어때? 자, 그럼 난 이 디저트들을 티니핑들이 오기 전에 선물해주고 올게. 오늘 나랑 같이 디저트를 뽑아줘서 고마워. 그럼 다음에 만나. 안녕! 또노핑! 다음에 마트에 놀러 올게. 잘 부탁해. 샤샤핑! 맛있는 아이스크림 꼭 만들어줘. 머랭핑! 나랑 같이 새콤달콤 주스 마실래? 하츄핑! 달콤한 디저트를 많이 많이 모으자. 그럼 안녕!